12월 13일 KBL 안양 KGC와 전주 KCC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안양 KGC는요, 11승 7패로 이번 시즌 공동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휴식기 이후 4연승에 성공하면서 상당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 안양 KGC인데요. 그 중심에는 역시 국내 선수들의 활약이 눈에 띄는 안양 KGC입니다. 직전 모비스와의 화력전에서도 89대 84로 승리하면서 공격력이 최근 확실히 올라온 안양 KGC인데요. 선수들의 적극적인 돌파와 스틸이 빛을 발했던 직전 모비스 경기입니다. 오세근 선수가 16득점, 문성곤 선수가 15득점, 윌리엄스 선수가 15득점, 이재도 선수가 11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은 활약을 이끌었고요. 오세근 선수가 두 경기 연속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점이 안양 KGC는 점점 완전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용병 선수들의 활약은 다소 아쉬운 상황이지만 이를 국내 선수들이 완벽하게 보완해주고 있는 상황인 만큼 상승세를 계속 이어나갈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안양 KGC입니다. 상대인 전주 KCC는요, 11승 7패로 이번 시즌 공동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오리온과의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휴식기 이후 3경기 만에 첫 승에 성공한 전주 KCC인데요. 두 경기 연속 많은 실점을 기록하면서 패배를 한 전주 KCC이지만 직전 경기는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한 전주 KCC입니다. 필드골에서 상대보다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70대 58로 12점차 승리를 가져간 전주 KCC. 송교창 선수가 16득점에 7리바운드, 이정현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14득점, 라건아 선수가 14득점을 기록하면서 3명의 선수가 공격을 이끌었는데요. 오랜만에 이정현 선수와 송교창 선수가 동반 활약을 해주었고, 라건아 선수가 시즌 초보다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최근 경기력입니다. 걱정이라면 휴식기 이후 데이비스 선수의 경기력이 다소 떨어진 점이 좀 아쉬운 전주 KCC인데요. 데이비스 선수까지 살아난다면 더 무서운 경기력이 기대되는 전주 KCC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전주 KCC가 두 차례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도 81대 73으로 전주 KCC가 승리를 했는데, 안양 입장에서는 3점슛 13개를 기록하면서 상대보다 8개를 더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2점슛 성공해서 무려 15개나 차이를 보이면서 패배를 당한 안양입니다. 전주 KCC는 여러 명의 선수가 고른 활약을 보인 반면 안양 KGC는 얼클락 선수와 전성현 선수만 제 몫을 해주면서 선수들 경쟁력에서 전주 KCC가 우위를 가져간 직전 경기. 이번 시즌 두 팀의 기록을 보시면요, 안양 KGC는 전주 KCC만 만나면 상대적으로 득점에 어려움을 보여주고 있는 이번 시즌입니다. 특히 2점슛 성공률이 시즌 평균보다 상당히 떨어지는 안양 KGC인 반면 전주 KCC는 안양만 만나면 2점슛 성공률이 시즌보다 좋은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점이 두 팀의 차이라고 보여집니다. 직전 맞대결에서 안양 KGC는 오세근 선수가 출전하지 못하면서 상당히 골밑 경쟁에서 전주 KCC에게 밀렸던 직전 경기였지만 이번 경기는 지난 맞대결보다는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최근 안양 KGC의 경기력과 전주 KCC를 상대로는 상당히 좋은 3점슛 성공률을 보여준 만큼 이번 경기 지난 두 번의 맞대결에서 패배를 한 안양 KGC가 복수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 안양 KGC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KBL 울산 모비스와 서울 삼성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울산 모비스는요, 9승 9패로 이번 시즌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안양 KGC 원정 경기에서 패배를 당하면서 휴식기 이후 가진 경기에서 1승 3패로 주춤한 모습의 모비스입니다. 득점력이 최근 두 경기에서 살아난 점은 좋았지만 수비 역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비스. 안양과의 경기 내용을 보시면 3점 슛에서는 상대보다 좋은 모습을 보인 모비스이지만 2점 슛 성공률과 개수에서 밀리면서 결국 접전 끝에 패배를 한 모비스입니다.
숀롱 선수가 25득점에 18리바운드, 최진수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15득점, 김민구 선수가 13득점, 장재석 선수가 13득점을 기록하면서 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무엇보다 최진수 선수가 점점 팀에 녹아들면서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는 점이 눈에 띄는 최근 모비스의 경기입니다. 선수들의 높이가 좋은 만큼 골밑 경쟁력이 좋은 상황에서 최진수 카드가 합류되면서 외곽 경쟁력도 좋아진 모비스인데요. 다만 최근 수비는 불안한 모습이 많은 만큼 수비에서 해결해야 할 것이 좀 많아 보이는 모비스입니다. 상대인 서울 삼성은요, 8승 10패로 이번 시즌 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모비스와의 경기에서 86대 95로 패배를 하면서 이번 시즌 계속해서 문제점을 드러내는 원정에서의 좋지 않은 경기력이 나오면서 패배를 한 서울 삼성인데요. 휴식기 이후 가진 두 경기에서 모두 80득점 이상을 기록한 점은 눈에 띄었던 서울 삼성이지만 화력 싸움에서 밀렸던 지난 모비스전이었습니다. 모비스와의 경기 내용을 보시면 3점 슛은 2배 가까이 더 많이 성공한 서울 삼성이지만 리바운드와 골밑 경쟁에서 크게 뒤처지면서 패배를 한 서울 삼성. 이관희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25득점, 힉스 선수가 14득점, 장민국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12득점, 이동엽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12득점을 기록하면서 공격을 이끌었지만 결국 나머지 선수들이 부진했고요. 리바운드에서 큰 열세를 극복하지 못한 서울 삼성이었습니다. 휴식기 이후 이관희 선수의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은 서울 삼성의 모습인데 최근 두 경기 모두 3점슛 컨디션이 좋았던 서울 삼성, 3점슛이 말을 듣지 않는다면 또다시 적은 득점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모비스가 두 차례 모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홈과 원정에서 한 차례 모두 모비스가 승리를 가져갔는데 유독 모비스는 서울 삼성만 만나면 상당히 많은 득점을 기록 중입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보시면 모비스는 시즌 평균 득점에 비해서 상대전은 평균 득점이 14점이나 더 많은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야투 성공률도 서울 삼성만 만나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서울 삼성 역시 모비스만 만나면 시즌 평균 득점보다 훨씬 좋은 득점력과 야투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 삼성은 유독 모비스전에서 리바운드에서 계속 어려움을 보이고 있는데 시즌 평균보다 훨씬 좋지 못한 상대전의 리바운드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리바운드의 수치가 두 팀의 승패를 결정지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모비스의 승리와 그리고 두 팀 서로 만나면 득점력과 야투율이 살아나는 두 팀의 대결인 만큼 다득점을 추천드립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KBL 원주동부와 고양 오리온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원주동부는 5승 14패로 이번 시즌 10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전자랜드와의 경기에서도 연장전 접전 끝에 패배를 기록한 원주동부인데요. 최근 두 경기 모두 연장전 승부를 갔지만 한 번은 웃고 한 번은 울었던 원주동부네요. 경기 내용을 보시면 전자랜드보다 3점 슛을 7개나 더 성공한 원주동부이지만 자유투에서 상대에게 28실점을 한 반면 동부는 자유투로 단 6득점에 그치면서 자유투에서 두 팀 큰 차이를 보이면서 직전 경기 좋은 야투율에도 불구하고 패배를 한 원주동부입니다. 녹 선수가 22득점에 10리바운드, 두경민 선수가 3점슛 5개 포함 19득점, 김종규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14득점을 기록하면서 3명의 선수가 공격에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었고요. 최근 확실히 두경민 선수의 3점슛이 상당히 좋은 원주동부입니다. 전자랜드와의 맞대결에서 상당히 많은 파울을 기록하면서 패배를 했지만 선수들의 야투율 자체는 상당히 좋은 컨디션인 만큼 수비에서 파울만 조심한다면 충분히 좋은 경기력이 기대되는 원주동부입니다. 상대인 고양 오리온은요, 11승 8패로 이번 시즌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로 팀 내 분위기가 뒤숭숭한 팀들끼리의 대결에서 고양 오리온이 서울 SK를 75대 70으로 잡아내면서 승리를 했는데요.
3점슛 성공률은 3개의 12.5%를 성공하면서 최악의 야투를 보였지만 2점슛에서 상대보다 우위를 가져가면서 승리를 한 고양 오리온입니다. 로슨 선수가 26득점, 이승현 선수가 14득점, 이대성 선수가 16득점, 허일영 선수가 13득점을 기록하면서 주전 선수들의 활약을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간 고양 오리온입니다. 최근 주춤하던 허일영 선수가 이번 경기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점이 고양 오리온에게는 상당히 반갑게 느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주전 선수들은 좋은 득점력을 보였지만 나머지 벤치 선수들이 단 4득점에 그친 점은 상당히 아쉬운 고양 오리온입니다. back-to-back으로 치러지는 경기인 만큼 주전 선수들의 체력적인 부담이 있는 만큼 벤치 선수들의 활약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는 내일 경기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고양 오리온이 두 차례 모두 가져갔고 두 팀 모두 상당히 적은 득점이 나왔던 경기였습니다. 가장 최근인 2라운드 맞대결에서는 고양 오리온이 73대 61로 동부에게 승리했는데 3점슛 성공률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승리를 가져간 고양 오리온입니다. 국내 선수들이 활약한 고양 오리온인 반면 원주 동부는 국내 선수들이 상당히 부진하였고 용병 선수만이 고군분투했던 직전 경기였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비교해보시면 두 팀 모두 서로 만나면 상당히 득점이 나오지 않고 특히 원주 동부는 고양 오리온만 만나면 이번 시즌 상당히 저조한 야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경기에서 원주동부의 3점 슛이 활발하게 들어가고 있다는 점과 김종규 선수가 합류되면서 확실히 공격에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는 원주동부이고 고양 오리온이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3점 슛을 생각할 때 내일 역시 3점 슛에서 난조를 보여줄 가능성은 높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오늘 고양 오리온의 벤치 생산 능력을 생각할 때 내일 경기 주전 선수들의 체력적인 문제가 발생할 때 벤치 생산력이 상당히 떨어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최근 패배를 하더라도 계속해서 접전의 상황을 이끌어 나가는 모습의 원주 동부인 만큼 이번 경기 동부의 핸디캡 승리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 원주동부의 핸디캡 승리와 저득점을 추천드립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KBL 창원 LG와 서울 SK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창원 LG는 8승 11패로 이번 시즌 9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계속해서 퐁당퐁당의 모습을 보여주는 창원 LG인데요. 이번 경기 역시 퐁당 모습을 보여주면서 패배를 하였는데 3점 슛을 상당히 많이 던진 창원 LG이지만 아쉬운 성공률을 기록하면서 부산 KT에게 88대 98점, 10점차 패배를 기록한 창원 LG입니다. 3점 슛은 양팀 모두 14개를 기록했지만 2점 슛 성공에서 KT는 28개, LG는 18개를 기록하면서 이 차이가 결국 두 팀의 승패를 결정지었습니다. 라렌 선수가 30득점에 9리바운드, 이원대 선수가 3점슛 5개 포함 17득점, 김시래 선수가 15득점을 기록하면서 공격을 이끌었던 창원 LG입니다. 확실히 홈에서는 전체적으로 득점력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창원 LG인데 지는 상황에서 급하다 보니 계속해서 많은 3점 슛이 나오면서 스스로 자멸을 했던 KT와의 경기였는데요. 스스로 평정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보이는 창원 LG입니다. 상대인 서울 SK는요, 10승 9패로 이번 시즌 공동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좋지 않은 팀 내 분위기와 선수들의 징계로 인하여 선수들의 경기력이 상당히 떨어지면서 어느덧 3연패를 기록 중인 서울 SK인데요. 직전 고양 오리온과의 경기에서도 70대 75로 패배를 하면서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던 서울 SK입니다. 전체적으로 필드골 성공률이 상당히 아쉬웠던 직전 고양 오리온 경기였고 벤치 생산력 역시 상당히 아쉬웠던 서울 SK입니다. 원희 선수가 30득점에 14리바운드, 오재현 선수가 11득점을 기록하였고 팀에서 좋은 역할을 해줘야 할 김민수 선수, 김선형 선수, 안영준 선수 모두 부진하면서 패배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계속해서 팀 내 엇박자가 나오면서 스스로 좋지 못한 경기력을 만드는 서울 SK인데요. 빠른 시일 내에 라커룸 분위기 전환이 나와야 달라진 경기력을 기대할 수 있는 서울 SK네요.
두 팀의 이번 시즌 경기는요, 홈팀에서 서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2라운드 대결은 서울 SK가 홈에서 87대 84로 승리를 하였는데 큰 점수차가 3쿼터까지 났지만 경기 막판 창원 LG가 끝까지 추격하는 양상의 경기가 나왔던 경기였습니다. 당시 경기에서 서울 SK에서는 오랜만에 미네라스 선수가 좋은 활약을 보였고 LG 입장에서는 주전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나왔습니다. 두 팀의 이번 시즌 기록을 보면 두 팀 모두 시즌 평균보다 상대전에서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 SK는 창원 LG를 만나면 2점 슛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반면 창원 LG는 서울 SK만 만나면 상당히 좋은 3점 슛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일 경기 역시 창원 LG는 3점 슛에서 서울 SK는 2점 슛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데 오늘 경기에서 패배를 한 창원 LG이지만 3점 슛을 14개를 성공시킨 만큼 선수들의 3점 슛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원정에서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는 서울 SK인 점과 최근 경기력을 봤을 때 이번 경기 창원 LG가 쉽게 무너질 가능성은 적다고 보여집니다. 두 팀 모두 전형적인 홈발이 존재하는 팀인 만큼 홈 이점을 가진 창원 LG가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 만큼 창원 LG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Without you, yeah. I'm lost without you.
WKBL 하나원큐와 BNK썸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하나원큐는 3승 9패로 이번 시즌 공동 꼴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1위 팀인 우리은행과의 경기에서 상당히 팽팽한 모습을 보인 끝에 60대 63으로 패배를 한 하나원큐인데요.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투지가 돋보였던 경기였습니다. 양팀 모두 상당히 아쉬운 야투를 보였던 직전 경기였던 만큼 상당히 저득점 양상의 경기가 나왔고 결국 경기 막판 집중력을 보인 우리은행이 승리를 하였습니다. 강이슬 선수가 또다시 우리은행 맨투맨 수비에 고전하며 6득점에 8리바운드로 고전하였고 양인영 선수가 18득점, 고아라 선수가 13득점에 12리바운드로 활약해준 직전 경기였습니다. 강이슬 선수가 고전하였지만 양인영 선수와 고아라 선수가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준 직전 경기였던 만큼 수비가 약한 팀 상대로는 확실히 더 좋은 경쟁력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주는 하나원큐입니다.
상대인 BNK 썸은요, 3승 9패로 이번 시즌 공동 꼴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신한은행과의 경기에서 또다시 72대 86으로 패배를 하면서 신한은행과의 일주일간 두 번의 맞대결에서 두 경기 연속 큰 점수차로 패배를 한 BNK 썸입니다. 다시 신한은행 선수들에게 많은 3점 슛을 허용하면서 무너졌던 BNK 썸인데요. 진한 선수가 18득점에 10리바운드, 이소희 선수가 12득점, 안혜지 선수가 10득점으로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나머지 선수들이 침묵하였고 3점슛 컨디션이 상당히 좋지 않은 최근 BNK 썸의 모습입니다. 어느덧 6연패까지 빠지면서 좀처럼 부진에서 탈출하지 못하는 상황의 BNK 썸인데요. 계속해서 하지 않아도 되는 파울이 많이 나오는 모습이 아쉽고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기복이 심한 BNK 썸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한 차례씩 나눠 가진 두 팀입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은 하나원큐가 66대 61로 BNK 썸을 잡아내면서 연패를 탈출한 경기였는데요. 지난 맞대결에서 양인영 선수, 신지연 선수, 그리고 강이슬 선수 3명의 선수가 56점을 합작한 반면 BNK 썸은 구슬 선수만이 27득점을 기록하면서 홀로 분투했던 직전 경기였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 기록을 보시면 가장 적은 득점을 기록 중인 하나원큐와 가장 많은 실점을 기록 중인 BNK 썸입니다. 하지만 하나원큐가 수비가 약한 팀 상대로는 충분히 득점을 성공해줄 선수가 있는 만큼 수비가 약한 BNK 썸을 상대로 충분히 괴롭혀줄 가능성이 높고 최근 경기에서 BNK 썸을 상대로 하나원큐가 한 차례 승리를 가져갔던 만큼 자신감 있는 플레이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되어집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 하나원큐가 또다시 한 번 더 BNK 썸을 잡지 않을까 예상되는 경기네요. 하나원큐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